안녕하세요. 직장인의 화를 이야기하고 들어주는 송성용의 직화구이. 오늘은 신용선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간단하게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진접정신건강의학과 의원 원장 신용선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예.
자, 사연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뉴스에서 본 충격적인 장면 때문에 회사에서도 업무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아마 최근에 있었던, 얼마 전 여러 가지 있었던 그런 사건들과 관련해서 사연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30대 직장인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접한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의 내용과 장면이 자꾸 떠올라서 너무 힘이 듭니다. 처음 사고 소식을 전해 들은 것만으로도 큰 충격을 받았는데 뉴스와 유튜브에도 사고 현장과 영상들도 모르게 끊임없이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도 수십 번 그 상황에 대해 혼자 생각해보고 있는 나를 발견하고 놀랐습니다. 때로 잠들지도 못하고 뒤척이고 악몽도 여러 번 꿨었고, 회사 출근길에는 지하철은 평소와 같은 지옥철인데 더 답답하고 또 더 숨이 쉬어지지 않아서 중간에 내렸다가 다시 타기도 하고 괴롭게 느껴졌습니다. 사고를 처음 접하고 수일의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일상생활 중에 문득 떠오르고 무기력해지곤 합니다. 제가 직접 겪은 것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주변 사람이 피해를 본 것도 아닌데 제가 너무 유약한 것일까요? 아니면 내과에 가봐야 할까요? 이게 말로만 듣던 PTSD일까요? 그렇다면 언제쯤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업무 시간만이라도 우울한 기분을 떨쳐내고 집중하고 싶은데 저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런 사연을 주셨습니다.
아, 예, 말 그대로 안타깝네요. 그죠? 아, 이런 분들이 요즘에 많아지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상담이나 진료를 하다 보면, PTSD는 이제 일반 용어가 된 것 같아요.
아, 네네.
옛날엔 전문 용어였는데, 이제 PTSD 다 트라우마, PTSD를 다 아실 정도로 이제 되게 일반화됐다고 봅니다.
네네네.
근데 이런 증상을 겪으신 분들도 많고, 오늘도 제가 진료 보면서 이런 분이 한 분 오셨던 것 같거든요. 근데 공통적인 특징이 이제 그런 어떤 사건을 겪고 나서 뇌가 좀 멍해지고, 그 다음에 자꾸 이렇게 떠오른다든가, 회상이 된다든가, 예민해진다든가, 짜증을 잘 낸다든가, 잠을 잘 못 잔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반응들이 나타나요.
네.
근데 그게 다 공통적인 어떤 현상이기도 하거든요. 저도 참 이런 분들한테 좀 안타깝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사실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사실, 우리가 생각도 중요하고 그 사람의 행동도 중요하고 또 신체 이완도 좀 필요한 경우예요. 사실 우리가 스트레스를 탁 받게 되면은 생각이나 감정이나 어떤 신체 이완에 약간 장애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좀 생깁니다.
네.
선생님 같은 경우 이런 경우 많이 본 경우 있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저는 일단 뭐 직접적인 피해자가 아니라는 상황이 조금 저희들이 얘기하는 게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직접적으로 사고를 겪은 PTSD 분이나 이런 어떤 유가족 분이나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충분한 애도의 기간을 갖고 사실은 저희들이 훨씬 더 템포를 늦게 가는 거고, 이분은 직접 겪은 일이 아니고 간접적인 경험을 하신 분들인데, 사실은 저는 간접 경험을 하신 분들은 각자 자기 생활로 빨리 돌아가는 거를 사실은 저는 조금 더 직접 관련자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좀 푸시를 하는 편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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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왜냐면 뭐 저희들이 어떤 큰 사건이 있을 때마다 애도의 기간을 갖고 다 같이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이런 경우도 있었지만 또 각자 생활을 유지해 나가야 되는 것도 우리 사회에서는 큰 몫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제 간접 경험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자기 생활에 집중하는 거를 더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사실은 가야 될 방향은 일상으로의 회복이죠.
그쵸?
그런 면에서는 일상생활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증상을 잘 관리하고 자신을 좀 돌아보고 내 자신의 어떤 건강한 부분을 잘 이끌어내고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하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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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생각, 또 감정, 또 신체 상태의 변화가 생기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일단 신체 이완이 가장 어떤 손쉬운 방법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어떤 신체 이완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죠.
네네네. 음,
뭐 복식호흡 들어보셨죠?
네네네.
뭐 근육 이완법, 뭐 여러 가지 요즘에 뭐 나비포용법, 포옹법, 그다음에 뭐 착지법, 심호흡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은 복식호흡법이에요.
음, 네. 네.
복식호흡법.
음,
예를 들어서 말 그대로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에다 놓고 복식이니까 보통은 복식호흡의 반대는 흉식호흡인데 우리가 일상적인 숨은 흉식호흡입니다.
네. 네네.
근데 복식호흡은 복근을 이용해서 좀 더 과장스럽게 공기를 많이 들이쉬고 공기를 많이 내쉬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우리 횡격막이 좀 자극이 돼요.
음,
네, 아까처럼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 호흡인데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더 여유 있는 어떤 숨을 좀 쉴 수가 있고, 그러니까 횡격막 말씀드렸는데 우리 횡격막에는 뇌신경 중에 10번 뇌신경이 미주신경이 저기까지 내려갑니다.
음,
그래서 미주신경이 자꾸 자극이 되면은 교감, 부교감, 자율신경 중에 교감, 부교감이 있는데 부교감신경이 좀 더 자극이 돼요.
네네. 음,
근데 교감신경은 언제 올라가냐면 흥분되고 불안할 때 많이 올라가고 그것을 다시 이렇게 낮춰주는 게 부교감인데 아까처럼 횡격막을 자꾸 자극할수록 부교감이 자꾸 이렇게 항진이 되다 보면 흥분된 교감신경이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라든가 느린 호흡의 어떤 이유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부교감신경을 좀 자극해서 안정을 도모하는 어떤 그런 테크닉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하는 방법은 코로 천천히 들이쉬고 코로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우리가 막 불안한 사람들 1분당 호흡수를 재보면은 20회, 30회까지도 가요. 빨리 쉰다는 겁니다.
네. 어우, 빠르네.
네, 상당히 빠른 겁니다.
<clears throat>
막 흥분되면 빨라지잖아요, 우리가 호흡이.
네네.
근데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은 한 10번 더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뱃속에 풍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큰 풍선이 있으면은 코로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네.
이렇게 배가 나오죠. 내쉴 때 코로 천천히 내쉬면서 이렇게 배에 올린 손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네.
내쉴 때는 가슴에 있는 손은 그대로고 배에 있는 손은 이렇게 내고
음.
천천히.
네.
복근을 이용하면서 횡격막이 많이 자극을 받겠죠. 그러면 아까처럼 부교감이 항진돼서 좀 안정을 취할 수 있고, 이때 좀 더 효과를 좀 더 증강시키려면은 눈을 감고 좀 편안한 상상을 하고 한 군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음.
우리가 배도 이렇게 닷을 내리잖아요.
네.
한 곳에 이렇게 닷을 내릴 수 있는 곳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이렇게 하다 보면 막 머릿속으로는 또 옛날 생각나고 힘든 생각하면은 또 이게 막 흐트러지거든요.
음.
집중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어디에 집중하냐면 감각에 집중을 해야 돼요. 감각에 집중할수록 생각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음.
5만 가지 생각이 난다고 그러잖아요. 자꾸 생각 때문에 힘든 거예요. 아까처럼 과각성이 돼 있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닷을 내리듯이 한 곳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줄이려면 감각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 감각이 제일 쉬운 게 콧바람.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니까 코의 바람에 여기다가 집중할 수 있고, 또는 배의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고, 이것도 감각이죠.
음. 음. 네네. 배 움직임. 그쵸?
둘 중에 하나 편한 대로 해서 아까처럼 생각을 줄이려면 생각을 없애기는 어려워. 아, 생각하지 말죠. 생각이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죠.
맞아. 네.
감각에 집중해야 돼요. 그러니까 콧바람.
음.
물론 이 속도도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4353이라고 해서 4353.
4353. 네네.
4초간 들이쉬고 3초 멈추고 또 5초간 내쉬는 게 좀 더 깁니다.
들이쉬고, 멈추고.
보통 내쉬고 5초간 내쉬고 또 3초 멈추고 4353 복식호흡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릴렉스 테크닉인데, 그러니까 이완, 신체 이완법인데, 아까처럼 천천히 숨쉬는 효과도 있지만 부교감 신경이 항진되면서 흥분된 교감 신경을 좀 낮춰주는 좀 그런 어떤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음. 음. 네네. 음.
우리가 공황장애인 사람 좀 빨리 쉬잖아요. 그거 안 좋거든요.
네네.
왜냐면 이산화탄소 빨리 나가게 되고, 그러면 손발이 저려지고 이런 어떤 생리적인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완화시킬 수 있는 거죠.
네네. 음, 음.
이게 좀 급할 때도 좀 도움이 되고 예방적 효과도 좀 있어요. 이게 이제 신체 이완법 중에 하나고, 그 밖에 아까 말했지만 근육 이완법 같은 거는 근육에 힘을 줬다가 천천히 빼는 거예요.
네. 힘을 줬다.
우리 근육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팔다리 근육이 좀 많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근육에 힘을 꽉 줘요. 한 5초간 힘 있는 힘껏 꽉 줬다가 천천히 빼는 거예요.
음.
천천히. 그다음에 우리가 꽉 줬다가 놓으면 이렇게 피가 좀 통하는 느낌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뭔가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네. 네. 네. 풀리는.
신체가 좀 이완된 느낌이죠. 왜냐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교감신경이 아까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자꾸 올라가는데 근수축이 와요. 조금 조금씩.
네.
이렇게. 그럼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해? 그냥 안 풀리죠, 이건. 안 풀립니다. 풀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자동차도 눈길에서 이렇게 한번 빨려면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가죠. 이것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빼야죠.
네네.
근육이 뭉쳐 있어요. 오랜 만성적으로. 빼려면은 그냥 안 빠져요. 근육 풀려면 이게 풀립니까? 안 풀리죠.
네네.
넣었다가 빼죠.
한번 그래서 힘을 줬다가.
자동차도 뒤로 후진했다가 앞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힘을 꽉 줬다가 풀 때 같이 풀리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이 풀리면은 이것도 역시 부교감신경과 관계가 되어 있어서 마음이 안정이 되고 뭔가 그동안 이렇게 움츠렸던 몸이 좀 이렇게 릴렉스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도 신체 이완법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몸만 편해지는 게 아니라 이게 결국은 우리가 몸과 마음은 연결돼 있잖아요.
네네. 그쵸? 네네.
그러니까 몸도 이렇게 여유가 되고 어떤 힘든 생각도 좀 줄어들게 되고 텐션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근육 이완법이라고 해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예요. 복식호흡과 근육 이완법.
네네. 외래에서도 환자분들 오시면 사실 적응하기 되게 편하겠어요. 그쵸?
예, 예.
설명드리기도 편하고.
그럼요.
그쵸?
이거 집에 가서 좀 해보셔. 특히 이제 이렇게 외래 보시면은 대기실에서 앉아 계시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 그냥 뭐 스마트폰 하지 마시고, 외래에서 이러면 좀 그러니까 요것만 빼고 그냥 눈만 감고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쵸?
처음에는 이제 훈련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나중에 익숙해지면 그냥 앉아서 나중에 눈 안 감아도 돼요.
네네네.
그냥 감각이 아주 이제 고수가 되면은 그냥 콧바람에만 딱 집중.
네네네.
딴 데 이제 생각이 줄죠. 이렇게 하고 대기실에서 뭐 10분, 20분 기다리시다 하고 들어오시면 좀 편하게 더 상담할 수도 있죠. 좀 감정적인 게 좀 줄어들고. 그런 또 테크닉이 있습니다. 이런 걸 좀 많이 해보시면 확실하게 저도 가끔 합니다. 이렇게 힘들 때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감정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 있잖아요.
네.
좀 많이 하는 편.
네. 지금 마지막에 스트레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이 방법은 우리가 오늘 PTSD 얘기를 했지만 PTSD뿐만 아니라 화가 났을 때, 불안할 때 언제든지 사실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코르티솔 자체가 높게 되는 건 계속해서 근수축이 생기고 심혈관 질환도 많이 나오게 돼서 저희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또 여러 가지로 또 단명할 수 있는 원인들이 그런 스트레스 호르몬과 관련된 것들이니까 이런 방법은 사실은 우리 일상생활 어디서나 좀 풀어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거 여러 가지로 날 위로해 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사실 요즘 외래에서 가장 되게 흔히 볼 수 있는 용어 중에 하나가 타과에서 진료를 받으면서 자율신경 실조증, 그쵸?
음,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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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 자율신경 실조증.
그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진단을 받아갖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대부분 콜티졸 수치 검사도 하고.
네, 그렇죠. 아까 좀 교감, 부교감의 균형, 비율 이런 걸 좀 보는데 사실 자율신경 실조증이란 말이 조금 약간 용어적으로 조금 약간 정신과적으로도 잘 맞지도 않고 정체가 애매한 좀 그런 사실 우리 전문가가 볼 때는 사실 또 거기에 딱 이렇게 카테고리가 잘 잡히지 않는 질병인데 뉘앙스는 알겠어요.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어떤 건지.
네네.
뭔가 흥분돼 있고 우리가 공황장애 대표적으로 이럴 때 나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두근대고 숨이 안 쉬어지고 이거 자율신경 문제 아니냐 이래서 실조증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일시적으로 어떤 그런 불균형이 생긴 거죠.
네네.
아까처럼 그런 분들이 이제 병원에 많이 오시고 아까 전에 이런 트라우마를 겪었을 때 많이 나타나고요.
네네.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것 중에 어떻게 하면 좀 이것을 아까 신체 이완 말씀드렸지만 그 말고도 아까 이제 건강하게 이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 결국은 이제 가까운 사람들의 역할이나 도움이 좀 사실 필요해요.
네네. 네네.
우리가 조금 자존심 때문에 아니면 쑥스러워서 아니면 평상시에 좀 미안해서 이렇게 얘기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좀 억압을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성격상 해서 뭐해 아니면 이런 거 해봤자 괜히 미안하기만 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억압을 하는데 이건 사실 건강한 방법은 사실 아닙니다.
네네.
계속 그것이 아까 코티솔 잠깐 얘기했지만 계속 코티솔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그쵸.
계속 올라가고 억압을 하면 겉으로는 몸의 변화는 없지만 내적으로는 호르몬 변화가 생겨요.
네.
결국 그게 결국 누적이 되면 여러 가지 면역계라든가 신체 아까 자율신경계 여러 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만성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한테 꼭 이런 얘기를 잘 풀 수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억압만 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억압은 겉으로는 당장은 안 나타나겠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억압하지 않고 잘 건강하게 자기 표현을 하는 거, 또 울고 싶을 땐 좀 운다든가 감정적으로 좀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너무 감정을 참는 것도 좋지 않다고 봅니다. 좀 표현할 땐 표현하고 또 끝나면 다시 일상으로 가고 이렇게 좀 약간 스위치가 잘 돼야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여기서도 이분도 지금 그 부분이 좀 빠졌는데 이분이 과연 그 가까운 친구나 가족이나 이런 분들과 잘 어떤 소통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조금 약간 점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회복에 대한 얘기를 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제 PTSD나 여러 가지 이제 충격, 외상적인 충격들을 받고 그것들을 이제 우리가 공황장애도 마찬가지로 불안에 대한 것들, 스트레스 사실 모든 게 이제 회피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다 그 사건의 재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주로 이제 회피 반응을 많이 보이고 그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을 모두 다 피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 회피 반응이 사실은 지금 당장은 내가 편해지는 건 좋지만 사실은 언젠가는 극복을 해야 되는 과정을 저희들이 겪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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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이번에 얼마 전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 이후로 사실은 지하철 타는 게 내가 맨날 출퇴근하던 지하철에서 되게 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지하철 내려가다가 이제 사람이 꽉 찬 거 보고 뛰어 올라와서 나는 버스를 탔어 이런 분도 아직도 사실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어, 음, 그쵸.
그래서 저희들이 어떤 불안을 떨쳐낼 때 직접적으로 이제 마주 대하는 것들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사실 그래서 계속 처음에는 너무 힘들고 아까처럼 이렇게 좀 코티졸도 올라가 있고 교감신경도 흥분돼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겁이 나서 못하죠.
음,
신체 증상이 자꾸 나타나니까.
음, 네네.
근데 우리가 결국은 지향점은 아까 일상으로의 다시 회복이잖아요. 그럼 내가 하던 것도 사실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진정한 회복이라면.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본능적으로 회피했다면 조금 조금씩 단계적으로 step by step으로 조금씩 우리가 그런 어떤 회피하지 않는 쪽으로 가긴 가야 됩니다.
네네.
나의 어떤 내 컨디션이나 내 반응을 모니터링 하면서 거기에 보조를 맞춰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 조금씩 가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게 회피를 계속 하다 보면 당장은 편하겠지만 결국은 내가 극복하기 힘들어지고 오히려 나의 하나의 부분이 없어질 수도 있는 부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행기가 무서우신 분들은 비행기 공포입니다. 비행기 안 타면 그만이지만 비행기를 안 타면 나중에 가족끼리 여행도 못 가고 좀 제한이 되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회피하는 게 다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 어떤 그런 대규모 어떤 군중 안에서 힘들었던 분들도 사실은 지금도 많이 힘들지만 아까처럼 step by step으로 조금씩은 내가 접근할 수 있는 것을 조금 같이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근데 그것이 강제로 되거나 막 일률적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의 개체에 맞춰야 된다고 봅니다.
네.
개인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막 굶주린 사람들이 갑자기 막 진수성찬 준다고 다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쵸. 네.
조금씩 처음 미음 먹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해서 적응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도 다시 일상으로서 적응이 좀 필요한 거라고 봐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아까 주변 사람의 도움이라든가 어떤 지향점도 내가 무조건 회피하고 살 거다 이렇게 단정 짓지 말고 처음엔 그런 생각도 물론 들 수 있어요.
음, 음, 음,
나는 이제 다시는 못해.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다시는 못할 거예요.
네.
그렇지만 그 마음도 인정은 하지만 감정적으로 실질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해볼까? 해볼까? 이런 어떤 약간씩의 어떤 움직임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물론 혼자 하기 힘들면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 병원이나 전문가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리고 또 우리가 가야 될 지향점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또 그런 여러 가지 군중 속에서 또 이렇게 즐거운 일도 생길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재밌는 일이라든가 그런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살다 보면.
음,
근데 그런 것을 계속 회피하면 내 행동 반경이 좁아질 수 있는 어떤 좀 그런 안 좋은 점들이 생길 수 있죠.
음, 음, 음.
그런 걸 우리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사실 제가 병원이 종각역에 있다 보니 12월 31일은 항상 그 종각에 이제 타종 행사로 인파가 가득했었죠.
아, 예, 예. 아, 예, 그렇죠. 맞아요.
저도 사실은 애 어렸을 때 유모차 끌고도 가봤고, 그래서 뭐 우리 애는 기억을 못하지만 종각역에 타종을 한 서너 번 가본 것 같은데, 사실 뭐 종각역은 워낙에 큰 대로변이고 사람들이 공간이 빽빽하게 있진 않거든요.
음, 음, <clears throat> 맞아요.
뭐 타종을 보러 가는 것도 사실 폴리스 라인이 있어서 그 이상을 들어갈 수가 없고, 그래서 사실은 뭐 일본에서도 우리 그 불꽃놀이 축제 때 이제 사고가 나고 이후부터 이제 폴리스 라인 치는 것들이 나왔다는 영상들이 많았었고, 저희들도 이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이제 안전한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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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한 이런 어떤 힘든 일을 겪고 나면 더 사회적 안전장치는 강화될 거라고 믿고요. 사실 그런 것들이 좀 더 보장이 됐을 때, 아까 저 개인적으로 그런 것을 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걸로 우리가 조금 도움을 받는다면 우리가 더 이상 회피하지 않고 조금 조금씩 처음에는 좀 그거보단 좀 덜 작은, 그거보다 좀 작은 규모에서 좀 접근하고 처음엔 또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 같이 가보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할 수 있죠.
네. 네네. 네네.
그렇게. 그다음에 좀 더 밀집된 곳, 좀 더 넓은 곳. 나중에 혼자도 한번 가볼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네네. 네네.
그렇게 했을 때 조금씩 내가 탈감작이 돼서 거기에 대해서 불안에 대해서 내가 조금씩 견딜 수 있는 힘이 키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무조건 회피할 게 아니라 step by step으로 처음에는 작은 데서 한번 해보고 같이 한번 해보고 나중에 이렇게 단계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내가 이 사건 이전의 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물론 가능해요. 그게 우리가 어떤 불안이 학습됐다면, 공포가 학습됐다면 다시 재학습할 수 있는 거예요. 안전을 재학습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음,
우리가 생리적으로 불안이나 공포는 단박에 학습이 돼요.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 어떤 편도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단번에 학습되지만 반대인 경우 안전해.
네. 네네네.
이건 단박에 학습이 안 돼요, 사실. 인간은 자기 보호 때문에 그렇게 좀 만들어진 게 있어서 쉽진 않지만 그렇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학습된 거, 아, 난 학습된 거야.
음,
불안이 공포가 학습된 거야. 사실 그렇죠. 어느 순간 생겼으니까 다시 재학습하면 되는 겁니다.
음,
재학습을 통해서 안전이라는 게 재학습이 돼야겠죠. 그러려면 다시 많은 체험을 해야지.
음,
학습이라는 건 체험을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체험을 하지 않으면 학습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안전한 환경을 계속 계속 겪다 보면 나중에 불안이나 공포는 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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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을 학습한다. 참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저 아까 신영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편도체 기능에서 우리가 어떤 기억과 공포, 불안 이런 것들이 나를 사실 보호하는 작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그렇죠.
저희들이 어떤 위험이 왔을 때 내가 과연 싸울 것이냐, 도망갈 것이냐, 멈췄을 것이냐.
맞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맨날 얘기하는 3F를 맨날 하죠.
그렇죠. 예. 맞아요.
Flight, Fight, Freeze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반응이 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날 보호하려고.
그렇죠.
그런데 내가 조금 더 안전하다는 것도 반복적으로 학습을 해서 사실 저희는 저희가 코로나 시절에도 모든 환자분들한테 소수의 그룹을 가질 수 있으면 가지라고 사실은 저도 많이 권했던 것 같거든요.
음,
모든 개인들이 다 숨어 지내고 각자 외롭고 고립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저희가 정신과 의사로서 보기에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사회가 좀 더 안전한 기반을 갖추고 안전한 시스템을 갖춰서 모든 국민들이 정말 다 더 편안한 이전으로 회복이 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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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고 다만 좀 시간이 필요하고 인내력이 필요한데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아까처럼 포기하면은 당장은 좋겠지만 결국은 또 내가 할 수 있는 폭이 좀 좁아지는 어떤 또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좀 지향점은 갖고는 있어야겠죠. 당장은 안 되더라도 step by step으로 충분히 재학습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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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루빨리 모든 분들이 편안해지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네, 선생님 오늘 출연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